안녕.
안녕. 오늘 그림책 읽어볼게요. 제목은 마녀 위니.
Korky Paul, Valerie Thomas, 김중철.
응? Korky Paul 그림, Valerie Thomas 글, 김중철 옮김. 마녀 위니. 마녀 위니는 숲속 까만 집에서 살았어요. 밖도 까맣고 안도 까만 집이었어요. 깔개도 까맣고 의자도 까맸어요. 침대도 까맣고 담요도 까맣고 이불도 까맸어요. 목욕통까지도 까맸지요. 와, 진짜 다 까맣네.
응.
마녀 위니는 까만 집에서 고양이 윌버하고 같이 살았어요.
하얀색도 있는데?
해골? <laughs> 윌버도 까맸어요. 그런데 윌버가 까만색인 게 말썽이었어요. 고양이도 까만색이었어.
응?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뜨고 의자에 앉아 있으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윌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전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윌버를 깔고 앉기도 했지요. 있는지 모르고 깔고 앉았어.
응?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뜨고 깔개 위에 앉아 있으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윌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고양이 윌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윌버를 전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윌버에게 발이 걸려 넘어지기도 했어요. 진짜 잘 안 보인다, 그치? 눈 감고 있으니까.
응.
고양이 윌버에게 걸려 심하게 넘어진 어느 날 마녀 위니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한번 휘두르면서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마수리얍. 그러자 윌버는 더 이상 까만 고양이가 아니었어요. 윌버는 연두색 고양이가 되었어요. 와우, 이렇게 변했어.
풍선 같다, 팔이.
<laughs> 이제 고양이 윌버가 의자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고양이 윌버가 마룻바닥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고양이 윌버가 침대에서 자는 것까지도 마녀 위니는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윌버는 침대에서 자면 안 되었어요. 왜?
그래서 마녀 위니는 고양이 윌버를 밖으로 내보냈어요. 바깥 풀밭으로요. 고양이 윌버가 풀밭에 앉아있으면 두 눈을 크게 뜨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없었어요. 마녀 위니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다 그만 고양이 윌버에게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세 번이나 공중제비를 돌고는 장미 덤풀 속에 처박혔어요.
단디도 안 되다.
이렇게 내쫓았더니 또 걸려 넘어졌어. 초록색으로 했더니. 이번에는 마녀 위니가 몹시 화가 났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5번 휘두르면서 수리수리 마수리 얍! 그러자 고양이 윌버는 머리는 빨강, 몸은 노랑, 꼬리는 분홍, 수염은 파랑, 다리는 보라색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두 눈만은 여전히 초록빛이었지요. 이제 고양이 윌버가 의자에 앉아있거나 깔개 위에 누워있거나 풀밭에서 놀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윌버를 볼 수 있었어요.
여기에 전혀 없는 색깔.
고양이 윌버가 아주 큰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도 볼 수 있었어요. 잘 보이긴 했겠다, 그치? 여러 가지 색이라서. 고양이 윌버는 아주 큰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 숨었어요. 윌버는 우스꽝스럽게 보였고 자기도 우스꽝스럽다는 걸 알았어요. 새들도 윌버를 보고는 깔깔 웃었지요. 고양이 윌버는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밤까지 나무 꼭대기에 있었어요. 너무 부끄러웠나 보다. 여기 이렇게 꽁꽁 숨어있다. 다음날 아침에도 고양이 윌버는 나무에서 내려오지 않았어요. 마녀 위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위니에게는 윌버가 소중했기 때문에 윌버가 슬퍼하는 게 싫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때 마녀 위니에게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요. 위니가 요술 지팡이를 휘두르면서 수리수리 마수리 얍 하고 주문을 외우자 윌버는 다시 까만 고양이가 되었어요. 윌버는 야옹 하고 나무에서 내려왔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다시 휘둘렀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집 색깔이 바뀌겠지?
야, 그렇게 스포하면 어떡해. 짜잔!
어? 내가 스포했어?
<laughs> 이제 까만 집은 없어지고 빨간 지붕에 빨간 문이 달린 노란 집이 생겼어요. 의자들은 하얗고 방석들은 흰 바탕에 빨간 줄무늬가 있었어요.
거의 아파트 아니야?
<laughs> 깔개는 분홍색 장미 무늬가 있는 초록색이었어요. 침대는 파란색, 이불은 흰색과 분홍색, 담요는 분홍색이었어요.
베란다도 있고.
베란다 등.
목욕통은 눈이 부실 만큼 새하였어요. 이제는 고양이 윌버가 어디에 있든 마녀 위니는 윌버를 알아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기가 문이야?
<laughs> 이게 색을 다시 찾았어, 집이. 깜깜했던 집이. 그랬더니 윌버 잘 보이네. 그치? 위니 여기 있고. 왜 지금까지는 집이 그렇게 깜깜했던 걸까? 이게 훨씬 예쁜데. 그지?
응.
자, 오늘은 마녀 위니 그림책을 읽어봤어요. 안녕.
안녕.